북·중·러 등 유엔 수호 집단, 신식민주의 관행과 인권의 정치화에 맞서자. 유엔 헌장을 수호하는 친구 집단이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제삼 차 기획조정자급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창설된 친구 집단에는 북한, 중국, 러시아, 이란을 비롯해 알제리, 적도기니, 벨라루스, 볼리비아, 짐바브웨, 말리, 쿠바, 에리트레아, 라오스, 니카라과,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 시리아, 베네수엘라, 팔레스타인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부 장관은 친구 집단의 권위와 위상이 높아졌다라며 친구 집단은 세계 다수의 이익을 대변하는 뚜렷한 목소리로 자리 잡고 있으며 더욱 공정한 다극 세계 질서 형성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어 유엔 헌장의 목표와 원칙을 옹호하고 불법적인 일방적 제재 등 신식민주의 관행과 인권의 정치화에 맞서는 데서 친구 집단의 노력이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라브로프 장관은 친구 집단이 팔레스타인 국민의 합법적 권리와 열망, 특히 자결권과 토지 귀환을 지지하고 보호하는 데 연대하여 행동하고 있다라고 만족해하며 즉각적이고 무조건적인 휴전, 모든 인질과 강제 구금자의 석방, 방해받지 않고 안전한 인도적 접근이 필수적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회의 참석자들은 공동성명 정신에 따라 동예루살렘을 수도로 하는 천구백육십칠 년 국경 내에서 독립적이고 주권적인 팔레스타인 국가를 창설하고 이스라엘과 평화와 안보 속에서 공존하는 것을 규정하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국제법적 기반에서 평화과정을 재개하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다라는 데 동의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상황을 비롯해 전 세계 위기를 해결하려면 근본 원인을 해결할 필요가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고리 세크레타 벨라루스 외무부 차관은 일방적인 강압 조치가 세계 식량 안보와 지속 가능한 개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에 대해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한 추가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식민주의에 반대하는 날과 일방적 강압 조치에 반대하는 날을 국제적으로 제정하려는 친구 집단의 활동에 대해 강력한 지지가 표명되었다고 했습니다. 이후 토론은 세르게이 베르시닌 러시아 외무부 차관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러시아와 미국 간 최고위급 접촉의 최신 내용들을 공유하는 등 각 의제에 대해 평가를 나눴다고 합니다. 친구 집단은 올해 구월 외무부 장관급 회의를 준비하는 등 활동을 더 확대하고 효율성을 개선하자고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 의제의 주요 사안에 대한 참가국들의 기본적 접근 방식을 반영한 일반 정치선언, 제이 차 세계대전 승전 팔십 주년 기념 및 푸에르토리코 문제에 대한 특별선언을 채택했습니다.